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삶을 영위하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인도하셔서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도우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그 모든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굳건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6월 한 달도 지켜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모든 어려운 난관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시고 우리 앞에 닥친 모든 시련 앞에 더욱 견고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님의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로 응답하신 주여, 오늘 이 새벽에도 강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신 사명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하시고 이 새벽 제단에 주 앞에 기도한 성도들의 간구가 주의 보좌에 상달되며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놀라우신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한 주 동안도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새벽 용사들을 주님이 축복하시며 그 사명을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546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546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에서 찬양. 주님 약속하신 말씀이 예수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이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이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이 예수 세상 염려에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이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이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이 예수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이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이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이 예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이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9장 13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9장 13절로 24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이고 염소털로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우고 의복으로 그것을 덮었더니,
사울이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잡으려 하매 미갈이 이르되 그가 병들었느니라.
사울이 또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보라 하며 이르되 그를 침상채 내게로 들고 오라. 내가 그를 죽이리라.
전령들이 들어가 본즉 침상에는 우상이 있고 염소 털로 엮은 것이 그 머리에 있었더라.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미갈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나를 놓아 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하니라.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직접 개입으로 막으심, 하나님의 직접 개입으로 막으심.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울의 끈질긴 추격 앞에 하나님의 직접적으로 개입하셔서 막으신 사건을 잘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우리는 앞부분의 내용을 통해서 사울의 아들과 그리고 딸인 미갈을 통해서 사울이 위험 속에서 벗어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블레셋과 전투에서 승리한 다윗을 바라본 사울은 어쩌면 다윗이 백성들에게 칭찬을 받고 존경을 받을 것을 예상하여서 그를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그에게 더욱 강렬하게 임하게 되지 않았는가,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제거하기 위해서 그에게 창을 던지고 또 그를 제거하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 기울였지만 결국은 그가 집으로 피신하고 있었을 때 사울은 끈질기게 그의 집까지 추격하여 사람들을 보내어서 포위망을 구축하고 그를 죽이도록 명령하였죠. 그 밤에 그 모든 상황을 알았던 미갈은 창문으로 그를 도피시켰습니다. 결국은 다윗은 이제 사무엘이 기거하는 라마 나욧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내용의 말씀이 사울이 보낸 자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안을 진입해 보았더니 다윗이 있지 아니하고 거기 미갈이 위장하여 갖다 놓은 드라빔이라고 하는 우상이 거기 누워 있었습니다. 드라빔은 가나안의 신으로서 보편적으로 그 점치는 것으로 많이 이용됐던 것이죠. 그래서 족장시대부터 어떻게 보면 포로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집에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것은 다윗이 가지고 있은 것은 아니고 적어도 미갈이 집에서 올 때 가지고 온 것이다, 이렇게 추측되어지죠. 그것은 다윗은 하나님을 신실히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듯이 그러한 점치는 그러한 드라빔을 가져야 할 이유가 없었다고 보여지는 것이죠. 이 드라빔의 종류가 다양하다는 것이죠. 아주 작은 것도 있고 조금 큰 것도 있고 어쩌면 사람처럼 보이게 한 것까지 큰 드라빔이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기에 다윗이 침상에 누인 것 같이 속여가지고 결국은 다윗이 무사히 라마라요까지 가는데 도움을 주었다, 이렇게 보여지죠. 결국은 다윗이 아파서 그렇다고 하니까 사울은 뭐라고 그랬어요? 침상째 들고 와라. 그를 제거하고자 하는 끈질긴 다윗의 욕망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어떻게 인간의 생각으로 그것이 가능한가? 그럴 수 있을까? 그렇게 해도 되는가 하는 생각을 가지지만은, 그러나 왕이 주도하여 행하는 그 모든 일에 누구도 거부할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왕의 욕망은 끊임이 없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본질은 바로 자기의 왕권을 다윗이 노리고 있지 않는가. 권력욕에 의해서 왕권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으로 그렇게 했다고 하면 어쩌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이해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기에 세상적 권력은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주고 있죠. 나라를 위해서 충성되게 일한 자도 가차없이 처단하려고 하는 모습을 볼 때 정말 사울이 가지고 있는 인간적 욕망은 자기 개인에게 너무 국한되어 있다는 사실이죠. 나라를 위해서라든지 백성을 위해서라든지 더 나아가서 어쩌면 모든 사람을 위해서 왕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권력욕을 위해서 왕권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주고 있고, 더 나아가 그것은 하나님 앞에 살고 믿음으로 살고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고 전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왜 외적들과 끊임없이 싸워 승리한 정말 충실한 용사를 죽이고자 하는 것이야말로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알듯이 다윗은 물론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는 왕이 되고자 하는 어떠한 노력도 가지지 아니었고, 또 지금 현재 사울이 왕으로 존재하는 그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태도와 언사를 행한 적도 한 번도 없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자신의 욕망을 스스로 누그러뜨리지 못한 상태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뭘까요? 그건 바로 그 내면의 영적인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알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내면적인 뿌리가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외형적 현상만 바라보고 그것에 의해서 모든 것을 결정할 때가 많이 있는데 그것은 매우 잘못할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사실이죠. 그 내적으로 영적으로 상태가 나빠지면 그 모든 것들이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고 자신도 무너지고 좋지 않는 결말이 지속되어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물론 오늘 이렇게 정말 사울의 아들 요나단, 그의 딸 미갈을 통해서 다윗이 도움받았다는 것은 혈육을 뛰어넘는 신앙이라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듯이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그 어떠한 상황에도 능히 극복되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고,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을 도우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요나단이 왕권을 계승할 수 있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도왔다는 것은 그거는 인간의 계산과 인간적 그런 어떤 것에 대하여 뛰어넘는 신앙의 가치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고, 미갈은 썩 좋은 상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미갈은 다윗을 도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거짓말까지 하면서 다윗을 왜 이렇게 놓아주었느냐, 다윗을 왜 살려두게 거짓말했느냐 하고 추궁을 하니까 다윗이 나로 하여금 강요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다고 변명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내용의 말씀입니다. 어쩌면 미갈은 다윗을 돕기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다 해도 지나침이 없겠죠. 물론 나중에 미갈의 상태는 좋지 않았지만 그러나 지금은 그래도 다윗을 돕는 일에 함께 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은 다윗은 더 이상 도피처가 없기 때문에 라마 라잇에 있는 사무엘을 갔죠. 사무엘은 어쩌면 자신이 인간적으로 더 여러 가지 모습으로 도울 수 있는 자가 사무엘밖에는 없지 않는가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기에 라마 나욧은 사무엘이 있는 곳입니다. 그의 사무엘의 고향이기도 하고요. 그곳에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내용같이 사무엘은 어쩌면 세상 통치에는 전혀 관여하지 아니하고 그런 하나님의 일에만 집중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기에 선지자로서 더 나아가서 제사장으로서 그의 임무를 충실히 하고 있는 사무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 사무엘은 상당히 연로한 가운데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이 주어진 일에 충실한 사무엘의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사무엘에 가서 다윗의 그 모든 얘기를 다 하였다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미 사무엘은 사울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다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다윗이 처해 있는 어려운 상황을 극히 잘 이해하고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에 사울은 다윗이 그곳에 간 것을 이제 전달받고 세 번이나 사람을 보내어서 그를 죽이도록 하였죠. 그를 데려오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영이 강권적으로 그들을 사로잡아갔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기에 영적인 힘이 더 앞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건 특별한 하나님의 역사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켜주시고 다윗을 보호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깊으신 섭리임을 가르쳐주고 있죠. 그러기에 그들의 마음이 바뀌어져서 그의 영적인 상태로 좋은 모습이 되어서 결국은 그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좋지 않은 생각들을 포기하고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이죠. 그로 인해서 사울이 자기가 직접 가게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울에게 영이 임했죠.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니까 사울이 예언하는 자가 되었다. 그들과 함께 있었다는 것이, 그가 옷을 벗었다는 것은 완전히 나체가 되었다는 것은 아니고 자기가 입은 왕복을 벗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은 그는 더 이상 왕이 아님을 스스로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은 하나님 앞에 선 우리의 인간의 모습은 그래서 별로인 존재이다 라는 사실이죠. 더 이상 너는 왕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사울은 자신의 의도대로 그 모든 것을 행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서 그 이후에 사울도 선지자 중에 하나이냐, 심지어 그런 속담이 있었죠. 그건 바로 사울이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려고 하여 갔는데 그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자기의 의도대로 모든 일을 행하지 못한, 좋지 못한 상태에 있었던 그의 모습을 지칭하고 있다. 이렇게 다시 말하면 사울을 조롱하는 내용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신다는 것은 그것은 다윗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하나님의 깊으신 섭리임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도우심의 현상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상황 속에서 역사하심이 아니고 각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모든 상황과 여건 속에서 필요에 따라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다윗이 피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 곧 라마 나욧으로 그가 간 것은 바로 자기를 도울 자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우리가 알듯이 이 세상은 어떨까요? 사탄의 영이 가득 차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기에 약한 사자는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디 있는다고 해서 사탄이 공격하지 않을 수 없는 상태에 이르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품에 있을 때만이 우리 인생의 소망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곳에 가 있어도 사탄은 우리를 공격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곳에 있으면 불안하고 저곳에 갔으면 더욱 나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잖아요. 결코 그러하지 않다는 사실이죠. 어느 곳에 있든지 사탄은 나를 공격하고 넘어지게 한다는 것이죠. 나를 넘어지게 하는 사탄의 세력 앞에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에서만 그 모든 돌파구가 열려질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대부분 그래서 때로는 사탄의 공격에 의해서 잠시 어려움을 당한다 하면 그것을 피하면 무엇인가 문제가 해결되는 줄로 착각하는 분들이 계셔요. 결코 그러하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우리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전적으로 의지하면 다윗처럼 피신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굳건히 주님이 주신 은혜를 사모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는 것이 우리가 가질 바른 신앙의 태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사실이죠. 아무리 왕이 권력이 있어도 다윗을 죽일 만한 여러 가지 여건과 환경이 준비되어 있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문제가 되지 아니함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또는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견고하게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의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사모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오 주여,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악한 사탄의 그 모든 궤계 앞에서 좌절하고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강력하게 붙잡아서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2월 한 달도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이제 내일서부터 새로 시작하는 3월 한 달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주신 사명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병환 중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계십니다. 금주에 지난주에도 어제도 기도했지만 칠성절 집사님 그리고 우리 김 집사님 병원에서 입원하여 수술할 예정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치료하시고 주님께서 건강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더욱 힘써 기도하는 이 새벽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도 더욱 힘써 기도해 주시는 이 새벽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힘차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주여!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를 바라옵니다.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옵시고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말미암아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만이 소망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신앙생활이 다 빼앗기고 하나님
끈질기게 추격하고 있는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그럴 수 있을까? 과연 그래도 되는가 하는 생각을 가지만, 그러나 악한 영에 사로잡힌 사울은 그의
다윗과 사울하고.